사도신경으로 하나님 앞에 신앙 고백드림으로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이일 주일 영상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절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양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삼십오 장입니다. 사백삼십오 장 나의 영원하신 기업 하나님 앞에 찬양 드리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아리랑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역대하 이십 장 십칠 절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역대하 이십 장 십칠 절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매 여호사밧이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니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도 여호와 앞에 엎드려 여호와께 경배하고 그핫 자손과 고라 자손에게 속한 레위 사람들은 서서 심히 큰 소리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니라. 이에 백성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드고아 들로 나가니라. 나갈 때에 여호사밧이 서서 이르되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아, 내 말을 들을지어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하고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게 하였더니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저희가 패하였으니 곧 암몬과 모압 자손이 일어나 세일산 주민들을 쳐서 진멸하고 세일 주민들을 멸한 후에는 그들이 서로 쳐 죽였더라. 아멘. 오늘은 역대하 이십 장 십칠 절로 이십삼 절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 맡기며 두려움을 극복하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종종 우리는 모든 일을 하나님께 맡긴다라는 표현을 쓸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성도들이 좋아하는 말씀 중에 시편 삼십칠 편 오 절 육 절 말씀이 있는데요. 시편 삼십칠 편 오 절과 육 절 말씀에 보시면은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너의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라는 이 말씀처럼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항상 하나님 앞에 우리의 이런저런 인생의 무거운 짐들을 하나님 앞에 맡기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려고 한다면은 이 하나님께 맡긴다라는 말을 그저 추상적으로만 생각하기보다는 구체적으로 그 개념을 정립을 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지만이 좀 더 분명하고도 확신 있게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것을 맡기면서 실제 우리 삶에 그대로 적용을 해 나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맡긴다라는 것을 생각할 때 때로는 이렇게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내가 나의 모든 것을 맡겼으니 이제 나는 그저 팔짱 끼고 구경만 하면 된다라는 식으로 생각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것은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께 맡긴다라는 개념과는 좀 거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로마서 십이 장 십일 절 말씀에 보시면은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이 말씀만 보더라도 우리가 하나님께 맡긴다는 것이 그저 무기력하게 가만히 보고만 있는 것만은 아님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 맡긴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가? 오늘 본문의 상황을 통해서 그 의미를 한번 되짚어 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상황은 이렇습니다. 여호사밧 왕 때에 모압과 암몬과 마온의 연합군이 이스라엘을 침공해 오게 됩니다. 이스라엘로서는 이 싸움은 그리 만만하거나 결코 쉬운 싸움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역대하 이십 장 십이 절 말씀에 보시면은 이 전쟁을 앞두고서 여호사밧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그러니까 이 전쟁은 도저히 이스라엘 혼자만의 힘으로는 감당 못할 전쟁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사밧 왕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었고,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갔더니 결국에는 승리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맡긴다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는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 장 이십 절 중반부에 보시면은 여호사밧이 서서 이르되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아, 내 말을 들을지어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 말씀의 핵심이 뭐겠습니까? 하나님을 신뢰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하게 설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여기 신뢰는 곧 믿는다는 것인데요. 그렇다면은 여기서 좀 더 구체적으로 신뢰, 즉 믿음이 무엇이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다라고 말을 할 때에 이 믿는다에 반대되는 성격의 표현으로 두려워한다라는 말로 나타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역으로 두려워함의 반대 표현으로서 믿음이라고도 나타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은 곧 두려워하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 말은 결국 두려움과 공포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신뢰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신뢰가 무엇입니까? 믿고 맡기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두렵고 불안하십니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온전히 맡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누가복음 팔 장 오십 절의 말씀에 보시면은 해당장 야이로의 딸이 죽게 되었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여러분, 이 말씀 속에서 믿음의 동의어를 찾는다면 바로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이 될 것입니다. 믿기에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다 보면은 얼마나 많은 두려움을 만나게 됩니까? 바로 지금이 그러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개개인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 우리나라, 전 세계가 공포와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번 일로 말미암아 이대로 가다가는 모든 것이 끝이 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이런 두려움, 저런 두려움 속에서 하루하루 불안한 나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렇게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한다고 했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무엇을 신뢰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무엇을 신뢰해야 됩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면 그 여정이 어찌하든지 간에 심지어 요셉과 욥과 같은 고난의 여정이 있다 할지라도 종국에는 하나님께서 나를, 우리를 선한 길로, 바른 길로, 형통함의 길로 인도하심을 우리는 신뢰합니다. 구약시대 이스라엘은 전쟁을 하기에 앞서서 먼저 제사장들이 설교를 합니다. 전쟁을 앞에 둔 사람들의 마음은 그 승패를 떠나서 두렵고 떨리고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불안하고 두려운 마음으로 전쟁터로 나가는 군사들을 향해서 제사장은 설교를 하는데 그 설교의 내용은 한마디로 마음에 겁을 내지도 말고 또 두려워하지도 말고 떨지도 말고 놀라지도 말라라는 것입니다. 왜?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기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이 무슨 의미겠습니까? 전쟁에 나가는 것은 군사이지만은 그러나 그 싸움은 군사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친히 하시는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모세가 자신의 사역을 여호수아에게 넘겨주면서 마지막 유언으로 남긴 말씀이 있습니다. 신명기 삼십일 장 팔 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그가 너희 앞에 가시며 너와 함께하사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니 너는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라. 결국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 하나님께 맡긴다는 것이 뭐겠습니까? 환경이나 사람, 그리고 막막한 미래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것, 이게 바로 믿음입니다. 그리고 그 두려움이 자리 잡고 있는 내 마음의 자리에, 그 자리에다가 하나님을 모시다 놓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을 내 안에 모시다 놓고 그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할 수만 있다면 그때부터는 나의 싸움이 아닌 하나님의 싸움입니다. 하나님이 싸우시면 그 싸움의 대상이 무엇이든지 누구든지 반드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맡기고 싶어도 맡기지 못하는 그런 자신을 발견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맡기다, 맡기겠다고 생각은 하는데 여전히 걱정하며 어떻게 할까 고민하는 그런 자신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또 그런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괴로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럴 때 그러한 상황을 벗어나는 방법은 오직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다시 엎드리는 것입니다. 주여, 나의 믿음 없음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얼마까지 엎드려야 됩니까? 언제까지 엎드려야 됩니까? 마음에 평안이 올 때까지, 마음에 두려움이 사라질 때까지, 이 마음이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질 때까지 계속 그렇게 엎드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맡긴다라는 것은 하나님만을 신뢰하면서 하나님만을 믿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모두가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방법, 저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 방법, 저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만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오직 하나님 밖에 그 방법이 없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모두는 이번 이 일을 통해서 각자 다시 한번 자신을 돌아보는 가운데 하나님께 좀 더 가까이 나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모두가 이 어려운 이 시기에 늘 가까이 계신 그 하나님만을 믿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면서 이 마음속에 세상이 주는 두려움이 아닌 하나님이 주신 평강으로 지금의 이 모든 어려움을 믿음으로 잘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 땅에 모든 사람들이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인 저희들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기에 어려운 가운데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믿음을 지켜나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 길은 언제나 선하시고 바른 길임을 믿기에 지금 처한 환경이 고달프고 어렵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인내하며 잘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경제적으로도 어렵고 건강에 대한 불안이 엄습한다 할지라도 다시 기쁨으로 감사하며 찬양할 그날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이번 한 주도 이 공포와 두려움이 사라지는 그날까지 믿음으로 온전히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한시적으로 삼월까지는 영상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변동 상황이 생기면은 차후 다시 공지를 드리겠습니다. 다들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시 한자리에 모여서 함께 예배드리는 그날까지 모두가 건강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찬송가 삼백사 장 하나님 앞에 찬양 드린 후에 축도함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사 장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제 고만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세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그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구원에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기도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역사 충만하심이 오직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고자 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머리 위에와 이들의 가정과 자녀와 삶의 터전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